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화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많이 빠지게 되었어요. 이 이유는 이 코스닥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일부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현재 어떤 상황들이 보여지고 있고 우리가 어떤 걸 좀 주목해보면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시장의 분위기가 꺾이게 된 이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저는 그 이유가 뭔지, 그래가지고 오늘 왜 이런 파락이 나오게 되었는지 여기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럼 이제 다음 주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걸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핵심으로 짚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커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팔잖아요. 근데 태양광 단지 다 자기 현금으로 합니까? 대출 받죠. 근데 금리 인하가 계속돼서 금리 부담이 덜면 매출 증가할 가능성이 높겠죠. 딱 이것과 반비례하는 모습을 항상 보여줘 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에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데 때마침 지금 들려오는 소식들을 보게 된다면 뭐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미국에서 IRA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가능성 높아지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제 효과 나온다. 그랬을 때 전기차뿐만 아니라 태양광 쪽에 대한 지원도 적극적이고, 특히 중국을 견제하는 걸 넘어서 동남아까지도 견제를 하는 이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어 미국에 공장이 있는 기업들만 밀어주려는 정부의 의지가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럼 모듈 가격 미국 내에서 반등하는 요 모습은 분명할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영업 마진이 여유로워지게 될 것이고, 정부의 지원 하에 금리도 떨어지면 수요까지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동안 고생했던 거 한 번에 만회한다라고 장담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이번에는 숨통은 트이지 않을까. 그래서 실제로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꾸준하게 최근 상승한 모습이 보여져 왔기 때문에 이건 앞으로도 미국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 여러분들은 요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내용이 많이 들려오고 실제로 관련 부분들 때문에 조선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이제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왜 한화솔루션 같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들과 비교하면은 좀 비교적 굉장히 많이 약한 이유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한화솔루션이 지금은 태양광으로 유명하지만 여기 석유화학 업체입니다. 근데 지금 석유화학 업황이 어떻죠? 난장판이에요. 개판 났습니다. 특히나 중국이 공급 과잉 진행하면서 저가 경쟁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단가도 잘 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 문제가 끝이 아니라 지금 중동 지역에서 지금 매년 석유 수요에 대한 이 전망이 낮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직접 석유, 화학 쪽으로 해서 미래를 좀 뚫겠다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네들이 땅에서 직접 뽑아서 공장을 돌리는 쪽이랑 수입해서 공장을 돌리는 쪽이랑 단가 자체에 대한 경쟁이 안 될 건 뻔할 뻔짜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미래가치 하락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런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이러한 현재 불안감도 있다 보니까 비교적 약한 모습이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고요. 그렇기에 더더욱 IRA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미래를 뚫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도 커질 것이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수급과 차트를 보면 기관 쪽은 계속 매수해주고 있었죠. 오늘 좀 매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들 오늘 장 끝나고 나서 평소에 매수했던 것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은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현재 위치 맞춰가지고 가격 방어 나오겠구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외국인도 컴백한다면 그 속도는 가파르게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차트를 딱 보면 지금 여기 파란색 선 241선 돌파가 계속 안 되고 있죠. 그럼 다음번에 여기서 떨어진다면 저는 맥시멈 61선 지지라인 보면 되는데 61선 지지로 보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저는 여기 위에서 버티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횡보한다. 그럼 편안하게 보되 여기 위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에도 이를 중심으로 우상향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런 상황에서 481선까지 많이 가서 이렇게 끌고 가는 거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기다려야 되는 이러한 흐름이 좀 사람을 아프게 하긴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은 확실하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나오는 내용들에 좀 집중을 해서 저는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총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보게 된다면 이 미국 쪽에서 태양광 굉장히 적극적으로 푸시해주고 있다. 그러면 이게 유지되는 것만 하더라도 긍정적, 그리고 금리 관련된 소식이 인하로 꾸준하게 들려오게 된다면 이거는 증시 전체에 긍정적인데 얘한테는 더욱더 직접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최고의 소식이고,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61선 이탈 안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홀딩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241선 위에서 버티는지 보고 버틴다? 그러면 마음 편하게 이제 곧 있으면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돌파하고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추세가 확 잡힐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맥시멈 481선을 중심으로 끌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화솔루션 영상을 마치게 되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